자, 얘들아, 우리가 첫 번째로 배워볼 단어는 바로 몰래라는 뜻이야. 몰래는 영어로 secretly. 따라해봐.
Secretly.
Secretly. Good! 정말 잘했어요. 먹다. 먹다는 영어로 eat. Eat. Great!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두 단어를 합치면 어떤 뜻이 되죠? 몰래 먹다요.
몰래 먹다요.
맞아요. 그게 바로 지금 너가 하고 있는 행동이에요.
아, 쌤, 어떻게 하셨어요? 저 진짜 완전 티 안 나게 먹고 있었는데.
<laughs> 당연히 안다고. 이 구구쌤도 너희와 똑같은 학창시절이 있었다고.
사과가 다섯 개가 있는데 영희가 다섯 개를 먹어.
아, 배고픈데. 아, 수업 끝나려면 삼십 분이나 남았네. 어떡하냐고. 모르겠다. 그냥 몰래 먹어야겠다고.
다섯 개를 먹어. 거기 구구! 누가 수업 시간에 과자 먹으래?
죄송합니다.
안 되겠어. 나와서 엎드려 뻗쳐.
아, 아, 어, 진짜 배고파. 과자 먹고 싶다고. 어떡하지? 아, 이번엔 진짜 몰래 먹어야겠다. 아, 아, 졸려. 아, 아, 오, 이렇게 먹으면 안 걸리는구나.
자, 이 문제는 구구가 발표해볼까? 응. 어?
어떤 거예요?
입에 그거 뭐야? 자꾸 수업 시간에 뭘 먹어? 안 되겠어. 나와서 손 들고 서 있어.
죄송합니다.
그래, 결심했어. 이번엔 절대 걸리지 말아야지.
구구, 이번에도 또 수업 시간에 뭐 먹는 거 아니야?
에, <laughs> 아, 쌤, 무슨 소리세요? 진짜 없어요. 저는 앞으로 수업에 정말로 집중하기로 결심했다고요.
어, 그래? 그럼 가방 봐봐.
가, 가방이요? 자, 가방.
오, 우리 구구 가방에 과자도 없고 책도 없고 아주 깨끗하구나.
<laughs> 과자 없잖아요, 쌤. 저 앞으로 정말 수업 열심히 들을게요.
그래, 이제야 구구 같다. 자, 우리 이제 진도 마저 나가자.
네. 음, 지연아, 성적이 많이 떨어졌네. 요새 무슨 고민거리가 혹시 있니?
아니요.
아, 그래? 그런데 원래 이 정도까지는 떨어지지 않았었는데.
사실 요새 공부할 때 집중이 너무 안 돼서요.
아, 그랬구나. 그래, 누구나 집중이 안 될 때가 있어.
구구쌤은 학교 다닐 때 어떻게 공부하셨어요?
음, 구구쌤? 구구쌤은 학창시절 때, 아, 자, 이제 시험 기간이니까 열심히 한번 공부를 해봐야겠다구. 자, 먼저 책을 펴고, 자, 아, 책상이 너무 지저분한 것 같은데, 어, 안 되겠다. 책상 정리 좀 하고 공부를 시작해야겠다구.
One hour later.
아, 정리 끝! 오, 이제 정리를 좀 하니까 깨끗해져서 공부를 할 맛이 나네. <laughs> 그러면 정리한 기념으로 셀카! <laughs> 어우, 잘 나왔다. <laughs> 샷!
시험 기간, 샵 열고, 샵 모범생. <laughs> 아, 그럼 일단 영어 공부를 해야겠다고. 영어 공부를 해야 되니까 단어 공부부터 해야겠다. 자, 음, apple, 음, baseball, 음, 어, 잘 안 보이는데? 자, 아, 잠깐. 아, 머리가 자꾸 흘러내려서 공부를 못하겠다고. 안 되겠어. 머리 정리를 좀 하고 시작해야겠다고.
One hour later.
음, 머리 정리 끝! <laughs> 이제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머리가 단정해지니까 더 잘 외워질 것 같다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진짜 공부를 해봐야겠다. 아, 근데 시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였지? 에이, 안 되겠다. 친구한테 전화해서 물어봐야겠다. 여보세요? 아, 아, 나 구구인데. 아니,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시험 범위가 어떻게 되더라? 어.
Two hours later.
<laughs> 야, 진짜 웃겨. 어, 대박. 뭐 그런 일이 있었어? 그걸 이제 얘기해. 그래. 어, 그래서 걔랑은 만나기로 한 거야? 오, 정말 대박이라고. 너무. <laughs> 우와. 어? 야, 어떡해. 시험 기간인데 벌써 두 시간이나 흘러버렸어. 오. 야, 안 되겠다. 자세한 얘기는 내일 만나서 다시 하자고. 그래. 자. 근데 시험 범위가 어디서부터라는 거지? 아니야. 오늘은 시간이 늦었으니까 내일 물어보고 내일부터 다시 공부하면 된다고. 구구쌤도 너희와 같은 학창 시절이 있었다고.